손끝에 포인트를 더해줄 다니엘 웰링턴 클래식 아우라 링. 클래식한 디자인에 큐빅 포인트가 더해져 레이어드룩을 더욱 세련되게 완성해줘요. 스틸 소재라 변색 걱정 없이 오래 착용할 수 있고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서 데일리 반지로 딱이랍니다. 심플 is 뭔들 레이어드링으로 데일리룩의 포인트를 더해보세요. 실제 착용하신 분들의 후기를 소개할게요. 평소 심플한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다니엘 웰링턴 클래식 아우라 링이 딱 제 스타일이에요. 과하지 않은 디자인이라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고 레이어드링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아요. 스틸 소재라 알러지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어서 안심입니다. 포장도 깔끔하게 와서 선물 받는 기분이었어요. 만족합니다. 또 다른 분은 다니엘 웰링턴 시계랑 같이 코디하려고 구매했는데 정말 잘 어울리네요. 링 자체도 너무 예쁘고 레이어드해서 착용하니까 더 예뻐요. 큐빅이 작게 박혀 있어서 은은하게 반짝거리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. 데일리로 착용하기에도 부담 없고 특별한 날에도 포인트로 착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. 후회 없는 선택입니다. 라고 칭찬해주셨어요. 다니엘 웰링턴 클래식 아우라 링, 심플 is 뭔들 레이어드링으로 완성하는 데일리룩 어떠셨나요? 다음 영상에서도 합리적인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링크와 상세 정보는 더보기, 고정 댓글에 모았습니다.